네, 진보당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부대변인 이미선입니다. 올해 최고의 디딤돌 판결은 대법원의 동성부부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인정이었습니다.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과 경향신문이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디딤돌 판결로 대법원에서 판결한 동성부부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인정 판결로 선정했습니다. 해당 선정위원회는 사건 특징, 기존 판례와의 견해 차이, 사회에 미친 영향, 인권 증진 기여도 등을 주요 심사 기준으로 삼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동성부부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인정 판결이 올해 최고의 디딤돌 판결로 선정된 것은 응당한 결과입니다. 환영합니다. 해당 판결은 동성부부의 사회적 보장 제도상 권리를 인정한 최초의 대법원 판결로 우리 사회에서 가족의 개념을 재정립하고 다양성을 수용하는 데에 의미가 있는 중요한 판결입니다. 그동안 동성부부의 관계를 인정받지 못함으로써 사회의 조-, 인간의 존엄, 사생활의 자유, 평등권 등을 침해하는 차별이 공공연히 존재해왔습니다. 실제 동성부부는 배우자가 아플 때 보호자가 되는 데에도 판단이 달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판결로 인해 이들에게도 보호자로서의 법적 지위를 인정받게 된 것이며 사회적 안전망이 확보된 것입니다. 이제 건강보험을 시작으로 제도 내에 편입되어 주거, 의료, 각종 세제 혜택과 복지정책 등에서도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넓혀져야 합니다. 더불어 사회보장제도에서도 차별 해소를 넘어 동성부부의 결혼할 권리도 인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진보당도 차별에 맞서 스스로의 권리를 요구해온 수많은 이들과 함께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을 없애는 새로운 사회로 나아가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